검찰은 솥단지 태우는 우를 범하지 마십시오. 대장동 사건으로 일 년이 넘게 탈탈 털어도 번복된 진술 외에 아무것도 나오는 게 없자 이제 와서 성남 에프씨 건으로 소환하겠다고 합니다. 정말 뻔뻔하지 않습니까? 카드 돌려막듯 사건 돌려막기를 하는 것도 황당한데 더 이상 우려먹을 것도 없는데 계속 우려먹겠다고 불만 잔뜩 떼고 있습니다. 대책도 없지 않습니까? 성남 에프씨 건은 경찰이 삼 년 넘게 수사하고 무혐의 종결한 것을 검찰이 억지로 되살려 낸 것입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지옥에 연고를 둔 기업으로부터 광고를 유치하는 게 죄가 된다면 우리나라에서 살아남을 시민구단이 어디 있겠습니까? 성남 에프씨뿐만 아니라 경남 에프씨, 대구 에프씨 등 수많은 시민구단은 시민의 세금으로 운영되고 있지만 운영비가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시민구단들은 기업 광고 유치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시민구단들은 광고 유치로 시민 세금을 아낄 수 있고 기업들은 홍보 효과와 더불어 지역사회 프로스포츠 발전에 기여하는 윈윈 전략을 펴고 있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기업 광고 유치를 뇌물로 몰아가는 것은 시민구단 입장에서 통탄할 노릇입니다. 검찰의 무리한 수사가 우리나라 프로스포츠 발전에 심각한 악영향을 끼칠 것이 자명하기 때문입니다. 사골국도 적당히 우려야지 이런 식으로 계속 장작불만 떼다 보면 국물은 다 쫄아들고 솥단지만 시커멓게 태워먹는다는 것을 검찰은 똑똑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